자, 강민구 선수 첫 이닝.
키스 완벽하게 빼주고,
비껴치기. 네, 비껴치기 득점. 자, 짧게 잘 돌렸습니다.
네, 살짝 키스가 걸림돌이 있었지만은 완벽하게 해결을 하고, 자, 이번 더블 쿠션 조금은 얇게 끝까지 회전력이 전달이 돼야만이 가능합니다.
자, 코너로 파고 들어오면서 더블 쿠션 나오는 각도 좋죠.
자, 좋아요.
네, 득점.
두께와 그리고 내 회전 그리고 완벽한 내공의 속도 모든 조합을 잘 이뤘던 더블 쿠션이었습니다.
자, 부드럽게 잘 올라왔고요. 자, 갑니다. 더블.
자, 역시 더블 쿠션은
네. 미세 컨트롤 좋았어요.
강민구 선수의 옆돌리기와 이 장장단으로 가는 더블 쿠션은 나름대로 본인만의 뭔가 특별한 뭐 시스템이 있는 것 같아요.
2세트에도 그 포쿠션으로 진입한 더블 쿠션 그것도 좋았죠.
그렇죠.
네.
경기 후반부에 두 개 남았을 때죠.
네.
상당히 좋았어요. 자, 이번에는 비껴치기인데요. 오, one bank예요.
One bank. 네. 주저하지 않습니다. 네.
야, 엄청납니다.
자, 잘 타고 내려왔어요.
자, 이렇게 되면 또 몰라요.
또 만들어집니다. 자, 직접 옆돌리기. 자, 득점.
자, 강민구 선수 평소에 연습 많이 해왔던 one bank 넣어치기 한번 나왔습니다. 자, 1, 2적구 모두 붙어 있었지만은 완벽하게 처리를 하고, 자, 힘만 빼주면 돼요.
자, one bank 넣어치기.
힘 빼주고 절반 두께만 맞아준다면은 충분히 득점 가능합니다.
그죠?
자, 가능해요?
자, one bank 넣어치기 득점.
아,
오늘 경기 9개째 뱅크샷.
자, 완벽하게 힘을 빼주면서 내 회전까지 잘 유지시켰던 스트로크입니다. 짝 붙었다면은 키스나도 득점이 됐을 건데,
네. 자, 이제 더 이상 늦출 수 없는 강민구 선수 일단 하나 잡고 갑니다.
자, 잘 칠 때도 같이 잘 치고 또 못 칠 때도 같이 지금 못 치고 있는 두 선수예요.
네. 자, 이적구 위치 좋아요. 자, 키스 분리각만 지금 피해놓고 옆돌리기.
자, 선택을 많은 두께로 갈까요? 자, 많은 두께로 갔어요.
자, 밀어냈죠.
자, 여기서 한 번 더, 한 번 더. 오, 피했어요.
자, 먼저 지나왔습니다. 옆돌리기 득점, 동점.
자, 두 선수 이제 마지막 벼랑 끝에서의 혈전인데, 자, 이제는 결정적인 실수 한 방이 모든, 자, 그렇죠.
네. 서로 숨이 가쁩니다. 네.
앉아있는 박지호 선수도 그냥 편안하진 않을 거예요.
네. 자, 옆돌리기.
좋습니다. 네.
살짝 회전 타면서 득점. 다시 한 점을 앞서 나갑니다. 강민구. 자, 누가 먼저 피니시 라인에 도달하느냐입니다.
자, 지금 막바지에 와서 어느 정도 강민구 선수의 컨디션이 회복이 되고 있는 과정인데, 자, 이번 옆돌리기도 끌림보다는 이렇게 많은 두께로 임팩트 양에 따라서 분리되는 그 과정을 잘 만들어냈고요.
네.
자, 키스 빼면서 부드럽게 밀려야 돼요.
네, 바깥 돌리기 득점. 12대 10. 남은 점수는 석점. 박지호 선수는 세트포인트, 강민구 선수는 석점. 자, 끌어서 바깥 돌리기.
자, 부드럽게. 자, 그러나 공간이 조금 있어요.
자, 오, 일단 하나 맞추고 갑니다.
오, 됐습니다.
한 점 차.
네. 자, 얇은 두께로 정말 얇아야 돼요.
안으로, 네.
오, 잠깐만요. 길게 들어가요.
자,
길게 들어갑니다.
길게 돌아서 득점!
자, 이거는 또 웬 행운인가요?
아, 이렇게 되면 강민구 선수는 매치 포인트가 되죠.
자, 얇아야 된다. 그 압박감염 속에서 시작된 안으로 길게인데, 자,
여기서 맞히면 끝. 박지호 선수에게 과연 한 번의 기회가 더 올 수 있을지.
네. 자, 네, 타임아웃.
타임아웃입니다. 네, 넉넉하게.
오늘 개막전 경기 8테이블에서 펼쳐진 경기에서 그래도 먼저 승부치기 경기가 한번 나왔죠.
네.
2부에서 올라온 오정수 선수가 응오딘나이 선수를 승부치기로 1승을 거뒀습니다.
네. 놀라운 결과죠.
그렇죠. 깜짝 놀랐습니다. 오, 이번에 또 얇아요.
아, 이거 네. 아, 두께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네. 자, 마음의 부담감이 또 이렇게 역효과가 나는 결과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네. 자, 일단 박지호 선수는 세 번째 세트 포인트입니다. 14 대 14. 누가 먼저 끝내게 될지. 박빙의 승부. 자, 시간 줄어들고 있어요.
자, 노란공 단장 단장으로, 단장 단으로 자, 길게 세워야 되는데 문제는 또
자, 시간.
오!
시간 타임 파울이 나왔어요.
자, 그렇죠.
네, 결국은 나오네요. 네.
아무래도 마지막 1점에 대한 간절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집중하는 과정은 좋았지만은,
네. 타임아웃을 썼기 때문에 시간은 없었고, 네.
자,
좀 더 서둘렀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또 다행스러운 거는 357 포메이션이 파울을 하잖아요. 그렇게 좋은 배치가 아니에요.
네.
완벽하게 쉬운 배치가 아니에요, 지금. 조금은 얇아야 되고,
네, 대신 이제 1번 공을 이제 가운데 놓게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두 번째 위치로 가게 됩니다. 초구 배치와는 다르게 첫 번째, 두 번째 공의 배치가 바뀌는 초구 포메이션이죠.
자세도 조금은 테이블 중앙에 있기 때문에 조금은 불편하고,
네. 자, 큐를 좀 들어야 되고요.
네.
자, 여기서 들어가면 경기는 마무리.
자,
강민구. 네.
컨트롤보다는 좀 더 자신감 있는 빠른 스피드로. 자, 살짝, 오!
바깥으로 돌아서 득점 마무리.
야, 그래도 끝까지
아, 정말 네, 힘겨운 승부였습니다.
회전 전달이 좋았습니다. 네.
네. 강민구 선수 64강 진출 쉽지 않았고요. 네, 가슴을 쓸어내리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 결승, 아니 결승이라기보다는 이 5세트 승부치기를 가게 되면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경기가 또 전개되는데, 아, 조금 어려웠던 2세트가 있었던 강민구 선수인데 역시 3세트와 4세트를 결정타를 날려버립니다.
네. 네. 결정타는 박지호 선수가 먼저 날린 듯. 네. <laughs> 타임 파울이 네, 나왔어요.
그렇죠. 아, 정말 33초의 그 아쉬움.
네.
자, 1초만 더 있었더라도 성공이고 승부치기로 넘어갈 수가 있었는데요.
그렇죠.
그게 들어갔었거든요. 타임 파울 난 포지션이.
아, 그랬습니까?
네, 들어갔어요.
키스가 나서?
네, 들어갔어요.
아, 그 부분은 저는 또 확인을 못했거든요.
네, 득점이 들어갔습니다.
아, 정말 아쉽네요.
네.
그만큼 모든 경기, 첫 경기 너무 어려워요.
네. 자, 그래서 4세트 15대 14였습니다. 3, 4세트를 연달아 따오는 강민구 선수 3대 1로 64강 진출 성공을 이끌어냈습니다.